무려 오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끝이 아닙니다. 해당 차량 무려 뒷좌석 후석 모니터 옵션도 탑재가 됨에 따라서 이 열에서도 즐거운 미디어 플레이가 가능한 것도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엔카와 케이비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안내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거대점유하고요. 상위 등급 노블레스 등급으로서 기본 옵션도 출중한데 무려 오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은 물론이며 컴포트 패키지, around view, 또한 smart cruise control 옵션도 챙겨갈 수 있는 녀석이에요. 케이 세븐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세단 중 한 대이기도 하죠. 보다시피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의 비주얼, 널찍한 내부 공간, 또한 이 차량으로 하여금 추가 옵션은 물론 경제적인 가격도 만나볼 수 있는 기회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이 차량 정말 빠르게 계약될 것 같습니다. 또한 기다렸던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럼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은 물론이며 보험 이력과 추가 옵션, 추천 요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내해드리고 있는 차량 기아자동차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지디아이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십구 년 유월에 출고된 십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팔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이 차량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좌측 하단 성능 기록부 확인하시게 된다면요. 운전석 라인 앞쪽 휀다와 조수석 라인 뒤쪽 휀다가 교체됨에 따라서 단순 교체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리면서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용도 이력은 없어요. 내차 피해가 다섯 건에 칠백삼십만 원 돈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단순 교체 두 건을 포함한 그 외 범퍼 교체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 보험 내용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죠. 풀옵션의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인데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천칠백삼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이 정도 가격이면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 이야기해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추가 옵션도 어마어마하죠. 지금 추가 옵션표 띄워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무려 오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이 차량 일반적인 천팔백만 원대의 올뉴 케이 세븐과는 완벽하게 차이점을 줄 수 있습니다. 추가 옵션표에는 없지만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이 기본 탑재가 됨에 따라서 운전자로 하여금 피로감도 덜어줄 수 있겠죠. 끝이 아닙니다. 해당 차량 무려 뒷좌석 후석 모니터 옵션도 탑재가 됨에 따라서 이 열에서도 즐거운 미디어 플레이가 가능한 것도 일반적인 매물과는 완벽하게 차별하는 일반적인 올뉴 케이 세븐 동급 매물과는 완벽한 차이점을 둘 수 있기도 하겠네요. 흰색 바디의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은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비주얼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뿐더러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은 물론 널찍한 내부 공간, 그 외 다양한 추가 옵션들도 이 차량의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는 녀석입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저희 유튜브 채널은 포케이 고화질로 차량에 대한 상태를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설정해 놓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화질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해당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상품화 상태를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흰색 바디의 올뉴 케이 세븐 역시나 최고의 비주얼 이야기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라이트 부분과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는 범퍼, 또한 앞쪽 그릴 또한 수려한 비주얼 그리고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올뉴 케이 세븐 차량 왜 인기가 많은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네요. 또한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게 되더라도 깔끔한 상품화 작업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널찍한 본넷 부분은 물론 유리창과 선텐 상태 또한 수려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측면부에서는 더욱더 멋스러운 비주얼인데요. 길쭉한 세단 너무나도 고급스럽죠. 줌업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게 된다면 깔끔한 휀다 부분은 물론 휠 같은 경우도 sputtering 전용 휠이 들어가 있죠. 비주얼 꽉 잡을 수 있는 휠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루프 쪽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보여드리고요. 필러 쪽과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양호하고요. 양쪽 도어 부분 또한 그 흔히 말하는 생활기스나 문콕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뒤엔다 뒷범퍼 다시 한번 측면부에 대한 디테일한 상품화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이 차량 외관에 대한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인 측면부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담아드릴게요. 후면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후면부는 모날 곳 없는 비주얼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루프 쪽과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도 양호하고요. 엠블럼과 레터링 그리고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죠. 하단부도 보여드리도록 해봐야겠죠. 후미등과 머플러 팁, 전체적인 범퍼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위쪽에 보시면 살짝 찍힘이 있습니다. 이 찍힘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적재함 사용에 있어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널찍하고 쾌적한 상태를 갖고 있는 적재함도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내부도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도어 안쪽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게 되더라도 충분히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도어 손잡이도 좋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도 우측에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하단의 윈도우 컨트롤러 버튼들에 대한 상태도 양호한 모습이면서요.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추가 옵션을 들어감에 따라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예상되기도 하네요. 도어 안쪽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부 좌측에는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측방 경보기 옵션 버튼도 영상을 통해서 면밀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해볼게요. 시트 상태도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깔끔한 이미지를 선사해주는 블랙 색상의 시트는 키로수가 짧은 만큼 더욱더 좋은 시트 상태라는 것은 영상을 통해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공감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단의 전동 시트 옵션 체크해드릴게요. 이 열 도어 안쪽은 프라이빗 커튼 옵션이 있기 때문에 체크해드리고요. 하단 쪽에는 열선 시트 옵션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자 할게요. 이 열에서도 열선 시트를 작동할 수 있겠죠. 올뉴 케이 세븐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정말 널찍한 이 열의 공간을 가져갈 수 있죠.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하다 못해 광활하다 그러고 넉넉하다 못해 광활한 공간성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동시에 줌업해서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한 이 차량 뒷좌석 후석 모니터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서 이 열에서도 즐거운 미디어 플레이가 가능한 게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공간성과 비주얼 영상을 통해 담아드림과 동시에 바로 핸들부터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옵션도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드릴 수 있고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은 사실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깔끔하고 좋네요. 계기판을 보여드리면 실키로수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가져갈 수 있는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죠. 일 열과 이 열 모두 엄청난 개방감을 선사해주는 옵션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상단 쪽에는 유보 옵션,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비용이 들어갈 일이 없겠죠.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분위기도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요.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부터 보여드리게 되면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으로 유보 옵션이 들어갑니다. 원격 시동 옵션은 물론 차량 관리에 있어서도 용이한 옵션이기도 하죠. 여기서 플러스로 around view 모니터 추가 옵션 들어감에 따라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고화질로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중단 센터 fascia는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아날로그 시계를 필두로 미디어 트립 공조장치 버튼들인데요. 이 버튼들에 대한 상태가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면 정말 깔끔하죠? 좋은 모습입니다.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도 존재하고요. 기어봉 또한 까짐없이 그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측에는 스마트키 두 개는 물론 컵홀더와 하단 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뒷좌석 커튼 등 정말 많은 옵션들 즐비가 되어 있는 올뉴 케이 세븐 차량이죠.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죠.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나가서 도움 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올뉴 케이 세븐 노블레스 등급이었습니다. 무려 오백삼십만 원가량의 추가 옵션도 이 차량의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는 차량인지라 기다렸던 분들 반드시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해요. 단순 교체가 제법 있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차량들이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되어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고자 할게요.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